소크라테스의 질문법이 있는데요. 질문법이 산파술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산파술이라는 건요, 끊임없이 질문에 질문을 거듭하면서 상대방이 무엇을 알고 있는지에 대한 답변을 하게 하는 질문법인데요. 그 당시 그리스의 그 누구라도 이 소크라테스의 산파술에 걸려들면 소크라테스에게 가차없이 발가벗겨지듯이 충격패를 당했습니다. 그러니 당시 귀족들이 소크라테스를 그냥 놔뒀을 리가 없겠죠. 권력을 지닌 사람들에게 소크라테스는 당시 눈에 가시 같은 존재였어요. 결국 소크라테스는 귀족들의 미움을 사게 되어서 감옥에 갇히게 되고 젊은이들을 미혹했다는 황당한 죄목으로 사형을 선고받습니다. 하지만 소크라테스는 자신의 죽음을 순순히 받아들이는데요. 이 소크라테스가 죽음 전에 나눴던 대화들이 이 소크라테스의 변론이라는 책에 나와 있는데요. 그리고 이 소크라테스가 질문하는 방법을 살펴보면 서양 문명과 동양 문명이 어떻게 다른지도 알 수 있어요. 이 소크라테스는 산파술이란 질문법을 사용하면서 상대방의 생각에 대해서 의문나는 점을 계속 질문을 하거든요. 그런데 상대방의 생각에 대해서 계속 질문을 하면 그 사람의 생각에 관심이 있다는 것을 표현한 것이거든요. 그런데 동양에서 그렇게 꼬치꼬치 질문을 하면 싫어하죠. 그래서 여기서 서양 문명과 동양 문명의 사고방식의 차이점을 알 수 있어요. 서양 문명을 만든 거는 서양 철학이거든요. 철학자 화이트헤드는 모든 서양 철학은 플라톤 철학의 각주일 뿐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소크라테스 자신은 책을 단 한 권도 남기지 않았어요. 그의 제자 플라톤이 소크라테스의 철학을 글로 남겼는데요. 소크라테스가 살았던 고대 그리스에서는 이미 자연 철학을 비롯해서 민주정, 국가와 정치, 인간에 대한 탐구, 수학을 포함한 학문을 진지하게 탐구했고 눈부신 성과를 이뤘습니다. 그리스의 고대 철학은 세계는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인간은 어떤 존재인지에 대한 거의 모든 학문과 탐구의 시초였습니다. 우리는 아직도 그리스 고대 철학으로부터 자유롭지가 못해요. 서양 사상의 근원이 고대 그리스 철학으로부터 시작됐기 때문에.